저희 오 단원 종합문제 오 번 현재 소년범에 대한 형사 적용 절차에 대한 것을 설명하고 있는 문제입니다. 검사가 이 갑이라는 사람을요, 법원에 공소 제기, 재판을 제기할 경우에 형사 절차 흐름을 도식화한 거라고 얘기를 했어요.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랬죠. 만 십팔 세인 갑은요, 노상에서 피해자를 폭행하고요, 현금을 빼앗은 강도 사건에 현행범으로 체포가 됐대요. 경찰은 갑을 수사한 다음에 검찰로 서류를 보냈어요. 송치했고요. 검사 조사를 해봤더니 현재 갑에게는 범죄의 사실이 있고요. 혐의를 입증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기소했다는 내용까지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죠. 일단 만 십팔 세이기 때문에요. 얘는 소년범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. 아시는 것처럼 일반적인 소년범의 연령 만 십 세에서 십팔 세까지. 그래서요, 얘는 지금 범죄를 저지른 소년이기 때문에 범죄 소년 십사 세에서 십구 세 중에 실제 범죄를 저지른 소년들을 범죄 소년이라고 표현을 해주게 됩니다. 자, 일단 일 번부터 가볼게요. 일단 공소를 제기하고 난 다음에는요, 구속적부 심사는 청구할 수가 없죠. 구속적부 심사는 피의자 신분일 때 구속된 경우, 다시 얘기해서 공판 과정에서 되는 게 아니라 수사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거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현재 일 번 이미 공소를 제기했다라면 가해 과정은 일 심 공판, 재판 과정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이 경우에 구속적부 심사를 청구할 수는 없을 거고요. 일 번은 X죠. 자, 이 번이에요. 가 단계, 공판 단계에서는 아마도 증거조사가 이루어지게 되고요. 갑의 신분이 구속 단계에서 피의자 신분이었던 게 이제 수, 이제 공판 단계가 진행되었기 때문에 피고인의 신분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갑에 대한 피고인 신문이 실시가 된다, 맞는 표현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죠. 삼 번이에요. 자, 일 심 판결이 선고가 됐어요. 자, 그러고 난 다음에 만약에 항소나 상고 같은 판결에 대한 불복이 진행이 되게 된다면은요, 항소심이나 상고심, 이심이나 삼심의 재판 후에 형이 확정이 되는 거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. 자, 삼 번. 나의 단계에서 갑이요, 만약에 항소법원의 결정이나 명령에 불복하게 된다. 그러면 대법원에 뭘 할 수 있느냐? 상고할 수 있다? 아니죠. 결정이나 명령에 대한 불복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항고나 재항고가 가능하다라고 보셔야 될 거고요. 대법원에다 하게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재항고라고 이야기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삼 번은 그래서 X고요. 자, 사 번이에요. 형이 확정됐어요. 그러면 여기서는 형 집행 단계에 들어가게 될 거고요. 형 집행 과정의 수형자에게는 현재 가석방뿐만 아니라 보석을 청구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. 가석방만 청구할 수 있고요. 보석은 이거는 공판 단계에서 일정 보증금을 납부하는 조건으로 이제 구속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재판을 받을 수 있는 것을 이야기해 주기 때문에 보석은 공판 단계에서 청구할 수 있는 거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저희 이렇게 되면 오 번에 대한 해설은 다 정리를 했고요. 정답이 되는 것은 이 번 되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저희 오 번에 대한 해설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